예, 할렐루야. 예, 우리 장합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잘해주고 계십니다. 오늘도 주님이 잘해주고 계십니다. 예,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가 탄식하는 탄식부터 시작을 합니다. 19절 보니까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예레미야가 이렇게 슬프고 아프다, 마음이 아프다 이렇게 말한 이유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 곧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심판과 징계가 얼마나 큰 재난인지를 예레미야는 알기 때문에 자기 민족에게 이 말 그것을 바라보면서 슬프다, 아프다 이렇게 표현을 했죠. 또 하나는 21절에 슬프고 마음이 아픈 또 하나 중요한 이유는 21절 보십시오. 내가 저 깃발을 보며 나팔 소리 듣기를 어느 때까지 할꼬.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깃발을 흔들어도 나팔 소리를 불어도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도 지금 깨닫는다는 말입니까? 못 깨닫는다는 말입니까? 못 깨닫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답답하고 슬프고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슬프고 아프다 이 말씀 표현이 많이 와닿았는데 예레미야 선지자에게는 이런 슬픔과 아픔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장차 하나님의 심판이 이 땅에 임하고 또 지옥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데, 근데 그 길을 향하여 가는 수많은 사람들, 우리의 이웃들, 어쩌면 가족들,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나에게는 슬픔이 있는가, 슬프고 아픔이 있는가. 오늘 심판이 있는 줄도 알지 못하고 또 심판의 경고를 하여도 듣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 민망히 여기는 그런 마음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지만 우리가 기도해야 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 믿지 않는 영혼들, 또 지옥이 있는지도 알지 못하고 심판이 있는지도 알지 못하고 또 경고를 해도 전도를 해도 관심이 없고 그런 사람들을 볼 때에 마음 아파하고 민망히 여기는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또 한 가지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21절 보니까 깃발을 보며 나팔 소리를 듣기를 어느 때까지 할꼬. 들어도 지금 사람들이 못 깨닫고 있죠. 자, 그러면 왜 이런 심판의 경고, 심판의 나팔 소리를 듣고도 사람들이 깨닫지 못할까요? 그 이유는 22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22절을 보십시오. 22절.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그러니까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는데 선을 행하는 데는 지금 무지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팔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들어도 그게 뭐 무슨 경고인지 심각성을 못 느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악한 것에는 머리가 막 빨리빨리 돌아가요. 근데 선한 것에는 머리가 지금 안 돌아갑니다. 아무런 관심도 없고 허리멍뚱하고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우리가 세상 일에 우리가 머리가 빨리빨리하게 돌아가잖아요. 뭐 돈 되는 일에 우리가 눈빛이 반짝반짝하고 민감하고, 그런데 영적인 일에는 별로 관심도 없고 영적인 일에는 지겹고 둔감하고 이렇게 되어지면 뭐가 안 들린다고요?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가 들리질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민감하게 늘 점검해야 될 것이, 세상 일에 관심 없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되겠습니까? 우리가 살면서 사업에도 관심 있고 물질에도 관심 있고 또 자녀들의 어떤 성공하는 것, 세상에서 학교 가는 것 다 관심 있는 분야고 건강도 관심 있는 것이지만 우리가 늘 민감하게 있어야 될 부분은 영적인 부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 세상 일에는 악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이렇게 되어지면 나팔 소리를 아무리 불러도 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그런 비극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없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고는 23절 이하의 말씀부터는 보라 내가 땅을 본즉 이렇게 표현이 되어지죠. 그 23절부터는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가 임하게 되면 이 땅이 얼마나 황무지가 되고 황폐해질 것인가, 그걸 이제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는 29절부터도 마찬가지죠. 29절도 이 심판날에 유다가 어떻게 될 것인가, 심판날에 29절 보시면 기병과 활 쏘는 자의 함성으로 말미암아 모든 성읍 사람들이 도망하여 수풀에 들어가고 바위에 기어오르며 각 성읍이 버림을 당하며 거기 사는 사람이 없나니, 전부 도망하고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유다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심판이 징계가 임하면 세 가지의 표현으로 나오는데, 첫 번째는 전부 다 지금 도망가고 탈출하고 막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30절입니다.
멸망을 당한 자여 네가 어떻게 하려느냐? 네가 붉은 옷을 입고 금장식으로 단장하고 눈을 그려 꾸밀지라도 네 화장한 것이 뭐라고요? 헛된 일이라. 그러니까 이걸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때 우리가 아무리 사람에게 멋있게 보이려고 하고 꾸미고 이런 부분들 삶에서 관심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아무 소용이 없어지는 그런 때가 지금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렇게도 보기도 하고 또 이 모습을 창녀의 모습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 창녀들이 뭐라고 생각하는가 하면 붉은 옷을 입죠. 금장식 하죠. 눈을 그리죠. 화장하죠. 이게 전부 다 그 당시에 창녀들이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하는가? 지금 북방에서 그 바벨론들이 막 사람들이 몰려오잖아요. 이 침략군들인데, 그런데 이 창녀들은 손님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님 온다. 손님 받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그게 지금 무슨 소용 있느냐? 너희들을 멸하러 오는데. 그래서 그 다음 날 나오는 말이 연인들이 너를 멸시하여 네 생명을 찾느니라. 생명 찾으러 오는데 지금 정신없이 딴짓하고 있다는 거죠. 그것이 아무 소용이 없다. 또 하나는 31절에 내가 소리를 들은즉 여인의 해산하는 소리 같고 초산하는 자의 고통하는 소리 같으니. 그러니까 이때 심판날이 임하면 이런 고통이 임하게 된다. 해산한 자가 느끼는 그 고통을 유다들이 맛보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23절부터 시작해서 오늘 본문 끝까지는 하나님이 심판이 임하면 온 땅이 황폐해지는 것, 공해지는 것, 또 우리가 하고 있는 것들이 어떤 것도 아무 소용이 없어지고 탈출해야 되고 고통스럽고 그런 상황을 지금 이야기하는데, 자, 그런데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뭘 기억해야 되는가? 27절을 보십시오. 우리 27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길 이 온 땅이 황폐할 것이나 내가 진멸하지는 아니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이렇게 황폐해지지만 내가 진멸하지는 아니할 것이며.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심판하시지만 하나님이 멸망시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완전히 뿌리채 뽑지는 않고 놔둔다는 거죠. 그러니까 구약 성경 곳곳에 나오는 남은 자라는 남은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남겨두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징계하시고 심판하시되 하나님이 완전히 꺾지는 않으신다. 완전히 심지를 끄지는 않으신다. 뿌리채 뽑아버리지 않으신다. 남겨두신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남겨두실까요? 하나님께서 남겨두시는 것은 다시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남겨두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면 바로 이런 모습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징계당하고 또 벌받고 고통을 당하지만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희망은 하나님은 완전히 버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왜 징계를 주시죠? 하나님은 징계를 통해서 이 죄와 악을 처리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거잖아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려고 지금 남겨두시고 있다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있다고 생각되시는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 이 징계를 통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이 징계 후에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부흥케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그런 하나님 바라보며 우리가 고통과 징계에 초점 맞출 것이 아니라 남겨두시는 하나님, 우리가 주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바라볼 수 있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레미야 선지자가 가졌던 슬프고 아프다라고 하는 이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믿지 않고 또 지옥이 있음도 알지 못하고 또 내세가 있음도 알지 못하고 지옥으로 영원한 사망으로 향하는 사람들을 볼 때에 민망히 여기는 마음, 슬프고 아픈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징계하시고 심판하시지만 그것은 멸망이 아니라 남겨두시고 또 회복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그 하나님 바라보며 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하며 나갈 때 기도 속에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